이종격투기 선수 추성훈의 딸 추사랑이 유도복을 입고 특별한 사진을 남긴 사연이 공개돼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다. 방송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사랑이의 진심 어린 감정과 가족의 따뜻한 유대가 전해졌다. 이엔에이의 아이의 사생활에서 사랑이는 화보 촬영 후 직접 요청해 유도복을 입은 사진을 찍었다. 이 유도복에는 아빠 추성훈, 그리고 돌아가신 할아버지 추계희의 이름이 양쪽 소매에 새겨져 있었다. 사랑이는 촬영 중 할아버지 사랑해, 또 보고 싶어라고 말하며 눈물을 흘렸고 추성훈 역시 감동에 눈시울을 붉혔다. 그는 아버지께 마지막으로 유도복 띠를 매드렸다. 나중엔 사랑이가 내 띠를 묶어줄 것이라며 깊은 부정을 드러냈다. 야노시호는 이후 에스엔에스를 통해 사랑이는 할아버지의 죽음을 처음으로 겪고 이 년 가까이 때때로 울곤 했다며 하지만 이번 촬영을 계기로 무언가를 극복한 듯한 모습에 감사한 마음이 들었다고 밝혔다. 유도복 사진은 사랑이의 성장과 회복의 상징이자 가족 간 사랑과 그리움의 기록이 되었다.